안녕하세요. 동행쌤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외도 직면 후 부부의 신뢰감 회복하기를 준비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도 외도 직면 후에 부부 사이에는 여러 가지가 파괴가 됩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신뢰감인데요. 이것이 이제 회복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부부가 이혼하지 않고 산다 하더라도 부부관계는 굉장히 불안정하게 되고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그래서 특히 어, 이혼하지 않고 계속 부부로서 살아가는 부부라면 외도 직면 후에 신뢰감 회복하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그 내용을 오늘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번 출발해 볼까요? 외도는 부부관계를 초기화합니다. 말 그대로 그동안 쌓았던 모든 공든 탑들이 한꺼번에 다 허물어지는 사건이 있다면 그거는 부부 사이에 바로 외도라고 하는 사건이죠. 특히 어떤 것들이 허물어지냐면 대표적인 것이 친밀감, 그리고 신뢰감이 완전히 산산조각이 됩니다. 말 그대로 바닥으로 떨어지고 심한 경우에는 뭐 지하실까지 파고 들어갈 정도로 이 두 가지가 대표적으로 파괴가 되는데요. 오늘은 친밀감에 대한 것은 일단 빼고 신뢰감에 대한 것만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이렇게 바닥까지 떨어진 신뢰감을 향상시키고 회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때 그 베이스를 채우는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가 말이고 두 번째가 행동이죠. 말 그대로 언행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에 있어서 부실한 부부들은 외도 직면 후에 신뢰감을 회복하지 못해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결국은 파국적 결혼 생활을 맞이하거나 아니면 파국까지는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굉장히 고통과 괴로움 사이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과 행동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걸 조금 섬세하게 한 세 가지 부류로 다시 나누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과 행동과 관련해서는 일치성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언행 일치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말한 대로 행동하고 행동한 대로 말을 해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외도 행위자들이 이 말과 행동이 어긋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 어긋난 상태에서 무조건 자기를 믿어달라, 밑도 끝도 없이 믿어달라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사람을 우리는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말과 행동이 일치가 돼야만이 신뢰감이 향상됩니다. 두 번째로는 일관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겠죠. 음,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만 그것이 그때그때마다 또 달라진다면 문제가 생기겠죠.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면 외도 행위자가 됐든 외도 피해자가 됐든 이혼 관련해서 어제는 뭐 이혼하자고 막 날뛰다가 오늘은 아 이혼하지 말자고 또 뭔가 이렇게 톤다운이 되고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외도 행위자도 그렇고 외도 피해자도 그렇고 어느 게 진실인지 어느 게 저 사람의 속마음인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관성이 막 흐트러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신뢰감은 더 이상 향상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일치성도 좋고 일관성도 좋은데 지속성이 부족한 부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도 피해자가 분노하거나 또는 힘들어 보이면 뭔가 외도 행위자가 일치성과 일관성을 유지하면서도 반짝 이, 삼 일 후에는 또 옛날 모습대로 언제 그랬냐 하면서 과거로 퇴행하거나 아니면 과거로 고착되는 이런 익숙함의 저주에 빠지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외도 피해자는 외도 행위자의 말을 믿을 수도 없고 외도 행위자의 행동에 대해서 의심의 눈초리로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이런 불안정함이 계속 유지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부부 사이에는 신뢰감이 향상될 기회가 없는 거죠. 결국은 이 신뢰감이 향상되지 못하다 보니까 이혼 안 하고 계속 동거를 하더라도 외도 피해자는 외도 행위자를 의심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 대해서 외도 행위자는 자기 방어적 차원에서 왜 그렇게 나를 못 믿느냐, 왜 그렇게 의심하느냐 하면서 의처증이니 의부증이니 하면서 막 이런 어, 낙인을 막 찍게 되거든요. 결국은 부부관계가 안정화가 안 되다 보니까 추가적인 외도가 벌어지거나 아니면 이혼의 위기가 찾아오거나 아니면 가정폭력이 벌어지거나 막 이런 아주 부적절한 어, 외도 이후에 어떤 후유증, 부작용 이런 것이 이제 양산되면서 결국 이제 부부는 파국적 결혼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신뢰감 향상을 해서 말과 행동의 일치성, 일관성, 지속성은 이제 이해가 됐는데, 과연 이런 것들을 잘 유지하는 데 있어서 뭔가 기술적인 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저에게 물으신다면, 저는 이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 다른 여러 가지 요소들도 있지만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소통과 관련한 한 네 가지 정도의 팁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면서 어, 오늘 이 컨텐츠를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요. 어, 대표적인 게 뭐냐면 어, 많은 분들이 이 말을 잘하는 것 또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을 굉장히 소통을 잘한다 이렇게 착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에는 뭐 외도 피해자도 그런 분들이 있고 외도 행위자도 그런 분들이 있는데, 말을 잘하는 것 또 말을 많이 하는 것과 소통은 전혀 어, 관계가 없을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간단하게 제가 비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탁구를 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뭐 단식으로 탁구를 하든 복식으로 탁구를 하든 한쪽에서 서브를 넣으면 한쪽에서 리시브를 하고 그 다음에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한쪽에 일방적으로 서브만 넣거나 또 한쪽에서는 무조건 어, 맞받아치기만 한다면 이게 재밌는 탁구가 되지가 않잖아요. 소통이 바로 그런 거거든요. 한 사람이 말을 하면 한 사람은 들어줘야 되고, 또 그 들었던 사람이 다시 말을 하면 상대편은 들어줘야 되고, 이렇게 핑퐁과 같은 것이 소통인데, 어떤 부부들은 어떻게 소통하나 보면 설교하듯이 강의하듯이 훈시하듯이 한 사람은 막 어? 한 시간을 대화를 한다 그럼 막 말 그대로 오십 분, 오십오 분 동안 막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한 사람은 뭐 오 분도 답변을 못하는 그런 불균형 속에서 예, 말의 잔치만 많다 보니까 아, 우리는 굉장히 소통을 잘한다 이러는데 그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주고받기도 있지만 또 말에 대한 분량도 꼭 오 대 오가 아니더라도 육 대 사 정도의 균형감이 있어야만이 그것이 소통이 잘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면 이런 효과적이고 또 굉장히 어, 효율적인 소통을 위해서는 기술과 기법이 있는데 그것을 배워야 됩니다. 이거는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본능적으로 갖고 태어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음, 태어나서 말은 어쨌든 부모를 통해서든 양육자를 통해서 배울 수 있지만 글을 쓰고 또 글을 읽는 건 어떻습니까? 그건 배우지 않으면 결코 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문맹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말은 하지만 글을 읽어내지 못하거나 글을 쓰지 못하는 걸 문맹이라고 하거든요. 소통도 똑같습니다.
그냥 말만 하면 소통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말 뒤에 숨어있는 행간을 읽어낼 수 있는 그런 민감성도 필요하고, 또 경청의 자세라든지 또는 공감의 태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결핍이 되면 어떻게 되죠? 그것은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소통이 되지 않는 거죠. 따라서 어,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소통을 위해서는 기술과 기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배우면 끝나느냐? 안 그렇습니다. 배운 것을 익혀야 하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 그러죠? 학습이라고 합니다. 그걸 쉬운 말로 훈련한다, 연습한다, 실습한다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많은 부부들이 평소에, 평소라고 하는 것은 외도 직면 이전에도 이런 부분에서 부실했는데 하물며 외도 직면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그나마 있었던 소통의 어떤 기술과 기법, 능력이 완전히 다 허물어집니다. 신뢰감만 허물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 신뢰감을 떠받칠 수 있는 이 소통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허물어지다 보니까 결국 신뢰감도 쌓이지 못할 뿐더러 기술 기법도 모르는데 안다 하더라도 훈련과 연습이 안 되다 보니까 감정이 조금만 끌어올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모든 것이 다 어, 물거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소통에는 배우는 부분도 있지만 훈련과 연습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따라서 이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보다 상담이나 코칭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상담을 통해서 아픈 상처에 대한 치료도 하고 추가적으로 혹시 발생될지 모르는 외도를 예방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만, 조금 디테일적인 부분으로 들어가서는 이런 소통이라든지 또는 상호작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기술과 기법, 훈련과 연습 이런 것들이 다 상담에서 다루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갖춰줘야만이 그나마 신뢰감이 올라가는데, 가끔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도 행위자는 밑도 끝도 없이 믿으라고 하고, 외도 피해자는 무슨 근거로 내가 당신을 믿을 수 있느냐, 당신을 믿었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외도를 통해서 신뢰감을 박살내고 바닥으로 그거를 음, 완전히 실추시켰는데 어떻게 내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무조건 당신 뭐 외도 안 할 자신이 있으니까 다시 외도 안 한다고 하니까 믿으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상식적이지도 않을 뿐더러 보면 종교적인 겁니다. 외도 행위자가 교주가 되고 외도 피해자가 신도가 돼야 되는 그런 거는 일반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말과 행동이라고 하는 것이 일치성과 일관성과 그리고 지속성이라고 하는 그 속성을 갖춰서 그게 베이스가 돼서 신뢰감을 향상해야만이 외도와 직면한 부부들이 외도를 극복하고 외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외도 직면 후 부부의 신뢰감 회복하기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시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